아멘. 안녕하십니까. 주 예수. 아멘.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께 인사드립니다. 한국 지방 교회 주님의 회복, 대구 교회 믿는 이 그리스도인 청년 고무영 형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문과 길, 워치만 니 형제님의 서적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멘. 지난번에는 큰 주제 제사 장 두 방면의 진리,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을 끝냈습니다. 오늘은 제오 장에 들어갑니다. 큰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오 장 영에 속하는가 두뇌에 속하는가. 아멘. 영에 속하는가 두뇌에 속하는가. 말씀이 한 구절 있습니다. 아멘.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이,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해 하셨으니 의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임이니라. 아멘. 고린도 후서 삼 장 육 절 말씀이 앞에 한 구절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의 읽을 글의 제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문과 성령. 아멘. 의문과 성령입니다. 아멘. 고린도 후서 삼 장 육 절에서 말하는 의문은 율법을 가리킨다. 율법을 성령과 비교해 볼 때 율법 안에서 안에는 성령의 살리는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율법은 사람을 죽일 따름이다. 주 예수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성령 외에는 외에 사람을 살리는 것은 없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조차도 성령 안에 있다. 아멘. 심지어 물질 세계도 당초에 성령의 운행하심으로 생긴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 되신 주 예수님의 출생도 성령에 의한 것이다. 아멘. 성령의 계시에 따르면 생명을 주었고 사람을 살리는 것은 모두 성령에 달린 것이다. 아멘. 율법은 의문을 좇는 것일 뿐 성령에 의한 것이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을 죽게 한다. 아멘. 그러나 사람을 죽이는 구약의 의문, 곧 율법이 있을 뿐 아니라 신약의 의문도 있다. 구약이 중요시하는 것은 율법이다. 이 율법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한 것으로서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고 거룩하며 영에 속한 것이다. 아멘. 다만 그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많은 문자와 같이 사람을 죽이는 의문이 된 것이다. 비록 신약의 복음에 있는 많은 진리와 명령, 훈계와 교훈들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들이고 사람의 행위를 통제하고 사람의 도덕성에 영향을 준다 할지라도 성령의 능력을 떠날 때 그것들은 사람을 죽이는 의문으로 변하게 된다. 아멘. 오늘의 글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시 한번 오늘의 글 읽어드리겠, 오늘의 글의 제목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문과 성령. 아멘. 의문과 성령입니다. 아멘. 오늘은 제오 장 영에 속하는가 두뇌에 속하는가에 들어왔습니다. 아멘. 함께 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